안녕하세요, 미니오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 후기를 찍어볼 건데, 당연히 후기 이거 이미 뜯었고요. 언제 며칠 돼가지고 이거 양초 그거예요. 영상 올렸죠, 후기 영상. 근데 자세히 보여드리기가 힘들었어서 오늘 왜 이렇게 밝게 보이지, 손이? 음, 조금 위에여서 좀 더 그냥 진짜 사람 손처럼 손 색깔 있죠? 그렇게 보이는데 저 원래 그런 색깔이 아니고 살짝 좀 더 까무잡잡해요. 제 손, 손이 원래 좀. 근데 이렇게 내리면은 이게 뭐, 이것보다 좀 더 진한 게 제 손 색깔이거든요. 좀 누래요, 저는. 누렇고 그런, 아, 어쨌든 갑자기 왜 그걸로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거 잘 소세, 자세히 못했어가지고 그렇고요. 이거 제가 샀고, 네, 산지가 좀 됐었는데 제주도 갔을 때 샀는데 제주도 구월달에 갔는데 한 한 달 됐을 거예요. 아, 팔월달에 갔는데 뭐랬나 잘못 말했어. 이거 근데 막 찾았었는데 어디 갔나 어디 갔나 하고서 찾았는데 오늘 치우다가 찾았어요. 그래서 지금 끼고 있거든요. 끼고 다닐 건데 제가 노래를 자주 듣는데 그걸 못 들을 수도 있잖아요. 못 듣지 않, 그렇게 이어캡도 꽂는데 이어캡도 꽂아져 있고 노래를 듣고 싶으시다면 블루투스를 사세요. 결국은 그거 홍보하려고 그것까지 다 얘기했던 거랍니다. 아, 얘 보여드렸지? 오늘은 좀 빨리 하는 점 이해해주세요. 먼저 어제 만들었던 이 만지락 양초 이걸로 병을 만들었죠. 이건 선우발기 언니 선, 선물 줘가지고 선우발기 언니 주고서 이것도 엄마랑 아빠 거 만들어가지고 남자 여자 걸로 이렇게 딱 만들려고요. 선우발기 언니 거는 못 만든 게, 못 만들어진 게 있는데 이거, 이거 흰색이 없었죠. 흰색이 없어. 흰색이랑 나비 넥타이가 없었죠. 저 아빠는 이렇게 드릴 거고 엄마는 나비만, 나비 넥타이만 뺀 거 줄 거, 만들어 드릴 거고 이것들인데 이게 색깔 되게 진해 보이거든요. 지금 빨간색이. 노란색은 원래 색깔이고 주황색은 비슷한 것 같고요. 빨간색이 진짜 연하거든요. 지금 어머, 주황색이 왜 이렇게 많지? 많이 잘라나 어제 내가? 어쨌든 그거랑 신지도 있어요. 신지까지 있고요. 이거는 그, 이건 하나니까 어떻게 넣는지 보여드린 거고요. 이건 제가 원래 제 게 아니어가지고 제가 산 거예요. 제 돈 주고서 이백 원으로. 그 저 세 개 들어가 있는 거. 다음은 이 이야코 양초 재롱둥이 원숭이 이거 뭐더라? 캔들이었나 샌들이었나? 갑자기 양초 이게 여, 양초가 영어로 이거거든요. C A N D L E 그거거든요. 어떻게 읽는지 까먹었어요. 두께 속샷 우르르 했고요. 이게 <laughs> 얼마나 색깔이 있으면 바래, 테이프 색깔도 바랬을까요? 양초고요. 여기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져 있고 여기에다 제가 이걸 해서 만드는 거예요. 얘는 얘는 그래서 이거 이것들을 이렇게 넣은 다음엔요. 이걸 먼저 넣어요. 넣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다음에 얘가 이제 여기 뒤, 뒤에 들어, 뒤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종이 뒤에. 다음은 양순이고요. 깜찍한 양순이. 얘도 마찬가지로 넣는 방법이니까 넣는 거는 알려, 안 알려, 안 보여드리겠고요. 두께, 속샷, 우르르샷 이거 됐고요. 이, 이거가 되게 귀엽죠. 얘가 진짜 이게 이렇게 이게 어쩔 수 없이 이게 흰색이 잘라져 있더라고요. 이게 원래 이게 하나인데 이거 뭐지? 요거 때문에 이거 얘 때문에 진짜 이거, 이거 노가다거든요. <laughs> 완전 완전 노가다인데 소리 대박이다. 뒤에 거는 근데 꼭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려우니까 노가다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거고요. 양초는 요렇게 있고요. 모형을 맨 처음에 안 보여드렸네요. 모형 있고요. 얘는 흰색이고 얘는 빨간색이네요. 얘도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얘는 핑냥입니다. 핑냥이. 양순이는 여잔지 모르겠는데 여자 같아요. 어머, 두께. <laughs> 그래서 그냥 안 보여드리고 그냥 열어버려버려가지고 이것도 똑같은 흰색이고요. 이거는 조금 잘라져 있는 것 같고요. 귀엽죠? 음, 노란색 여기 살짝 바랬어. 어차피 분홍색 반죽할 거니까. 이렇게 저렇게 들어가 있고요. 얘는 이거, 얘도 노가다죠. 얘가 더 노가다일 것 같아요. 얘는 이게 이렇게 서버렸죠. 이게 꼬꼬인데 꼬꼬가 꼬꼬맘이 꼬꼬맘이라 적혀있는데 꼬꼬라 돼 있네요. 여기는 꼬꼬 귀엽죠. 꼬꼬 이름. 두께 이게 이렇게 돼버렸네요. 혹시 하시고 이거 한번 까봤거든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가지고 매우 궁금해서 이렇게 알 형태로 돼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머, 안에가, 안에부터가 조금 저렇게 돼 있네요. 죄송합니다. 음, 이게 좀 여기가 잘 붙었는데 이거 다 이런 크기밖에 없고 조금 소량이죠. 다른 애들에 비해서. 그래도 그걸로 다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얘는 걔네, 아까 걔네들처럼 정리를 해주신 다음엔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알을 넣으면은 돼요. 넣는 방법은 똑같죠. 근데 알, 알처럼 돼 있는 게 있어가지고 보여드린 것 뿐입니다. 얘는 병아리예요. 병아리는 두 개가 있긴 있는데 이거 하나는요, 사촌 동생이 만든 영상 찍도록 하겠고요. 얘 하나만 보여드리면 되겠죠. 양, 심지까지 꺼내서 보여드리겠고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심지 두 개 멈춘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사자인가 그것도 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이렇게 둘게요. 얘는 돼지고요. 돼지는 저희 아빠 띠라서 샀고 병아리는 귀여워서 샀습니다. 심지는 이렇게 안 빼도 되고요. 이거 두께 막 그거는 안 보여드릴게요. 이게 흰색이 이게 바랬더라고요, 색깔이. 그래서 살짝 짜증은 났지만 그래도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어차피 흰색 그렇게 많이 필요할 것 같진 않으니까. 돼지가 너무 귀여워요. 꼭 아빠 띠라서만 산 건 아니고요. 너무 돼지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런 건 되게 돼지가 귀엽더라고요. 얘는 코알라인데요. 코알라도 이렇게, 코알라는 여기에 이렇게 붙어버렸네요. 네, 돼지랑 똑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게 주황색이 되게 밝아 보이네요. 이야코는. 이야코는 주황색이 색깔이 조금 다른 것 같고요. 근데 왜 다 풀점 회사에서 만든 걸까요? 풀점을 이용해서 만들었나? 여튼 회사 이야코 회사고 아까 거 요거 있죠. 이거는 만지락 회사입니다. 팬더, 팬더 제가 했었죠. 팬더 귀엽기도 하고 에이핑크가 팬더 이름이 핑크판다잖아요. 그래서 산 것도 있습니다. 네, 이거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진짜 딱 쓸 만큼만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몇, 막 남을 때가 있어요. 되게 많이 남을 때가 있고요. 원숭이, 원숭이 내가 한번 만들어 봤었거든요. 낙공이 주려고 만든 거거든요. 이거 양초가 갈색이 없어가지고 그런지 어, 제 생각엔 갈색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갈색이 없어가지고 빨간색으로 대체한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얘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왜, 얘 왜 이렇게 휘었니? 하고 아고. 계속 아구아구 한 거 죄송합니다. 이거 꼬마 예수님 되게 귀엽죠? 꼬마 예수님이. 얘가 좀 많아요. 이렇게 태가지 같은 크기에다가 이렇게 되게 엄청 깔끔하게 포장이 돼 있는 것 같고요. 얘는 되게 귀엽죠? 되게 조그만해요. 요 정도? 안에 있는 거를 보여, 얘기해드리자면은 이 많은 거는 손바닥보다는 큰데 손보다는 작고요. 이거는 비닐은 손만해요. 손만해요, 거의. 사자, 사자는 아까 병아리랑 아마 들어가 있는 게 비슷할 텐데, 아니 똑같을 텐데, 얘도 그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는 안 뜯어봤어서 그런지 이렇게 돼 있네요. 색깔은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대신 그게 다르죠. 양이. 너구리, 너구리. 귀엽죠? 애들 다 귀여워서 산 거고요. 제가 딱 뜨, 따로 말해드리는 거는 귀여, 말해드리는 건 귀여운 거 말고도 다른 이유가 있다는 거고, 나머지 다 말하는 것도 귀여워서 산 것도 있습니다. 저 왜 멈췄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요 정도 길이, 길이가 있는데 너구리가 좀 얼굴 형태가 만들기 어려울 것 같고요. 눈사람 잘못해서 끊을 뻔했어요. <laughs> 눈사람 되게 귀엽죠? 되게 잘 만들어야 된다는 게 함정이에요. 네, 얘도 이 양은 좀 작지만 그래도 색깔은 거의 대부분 애들이 세 가지거든요. 근데 얘는 네 가지여가지고 되게 좋아요. 뭐가 좋다는지. <laughs> 그죠? 또 얘는 산타클로스. 산타클로스도 귀엽죠? 얘도 제가 만들어봤는데 캠핑 가서 만든 거라서 저한테 없고요. 펭귄, 아니 펭귄이래. 판다도 만들어봤는데 그것도 캠핑 가서 만들었던 거예요. 이렇게 캠핑 가서 만든 거는 다 저한테 없고 친구나 친구 동생한테 있습니다. 루돌프, 루돌프도 되게 귀여워요. 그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한, 눈사람은 첫눈 오는 날 하, 최대한 하도록 하겠고, 루돌프는 이브, 얘는 크리스마스 때. 네, 또 멈춰버렸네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계속 라코를 못 만나서 못 줬는데, 호랑이, 이거 호랑이, 저 이거는 저희 엄마 띠예요. 얘는 백호라고 하죠. 호랑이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고양이, 고양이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양, 양은 제가 귀엽기도 하고 제 양, 제가 양띠예요. 핑양이랑 핑, 양순이도 되게 귀여워서 산 거고요. 제 양이, 양띠라서도 산 것도 있어요. 네, 다 떨어져 버렸는데 소개하기도 전에 얘도 이게 주황색이 살짝 이렇게 돼, 돼버렸어요. 얘도 귀여워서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요렇게 양초 들어가 있고요. 설명서는 어차피 제가 이거 하나하나 다 영상 찍을 거니까. 생각해보니까 하나하나 영상 찍을 거면 왜 안을 소개하고 있을까요? 호박 만들기. 호박은 다음에도 더 살 거예요. 되게 귀여운 애들 많아서. 신유가 곰이어서 근데 빼꼼이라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샀어요. 만족하기로. 비오네이프 신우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반하여서. 우리가 없어서 병아리 했고요. 병아리 아까 앞에 소개했으니까 딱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공찬이, 진용이, 바로고요. 펭귄이에요. 마칠게요. 빠이.